이렇게 있고. 자, A를 지나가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원 C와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거를 P라 하자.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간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이 점이 이제 P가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P의 3분의 1 외분점이 Q거든. 근데 자, 손을 봐봐. 자, 3대 1이거든. 3대 1이면은 3대 1이지. 그러면 2대 1이지. 다시 말해서 AP의 반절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AP의 반절 정도 오른쪽으로 나가는 거야. 그 점이 이제 Q점? Q점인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Q점이고 그 다음에 OQ라고 나올 거야. 책을 보면은 자, OQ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PB가 나와요. 그리고 만나는 점, 이 점을 R이라고 합니다. 맞지? 이 점을 R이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여기 OBR 요 놈의 넓이를 26분의 9. 그러면은 자, 이렇게 생각해봐. 저기 OBR의 넓이가 26분의 9예요. 그러면은 자, 잠깐만. 지금 최종적으로 원하는 게 뭐냐면은 요 직선의 기울기를 원합니다. 맞니? 근데 우리가 이 기울기를 구하는 게 바로는 안 나오고 A점을 알고 있잖아. 그래서 기울기라기보다는 정확히 말하면은 그냥 P점을 구한다고 생각하는 게 더 좋아. 다시 말할게. 어차피 기울기를 구하려면은 결국에는 지금 두 점을 알아야 되는데 A점은 이미 나왔기 때문에 P점만 구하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P점을 구하면 돼. 뭔 말인지 알겠어? 자, P점을 구하면 돼요. 근데 이제 보면은 이런 게 이제 힌트거든. 그러면 자, 이렇게 생각해봐. OBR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잖아. 근데 보면은 여기 길이가 1이잖아, 심플하게. 근데 넓이를 26분의 9로 맞춰주려면은 두 개를 곱해서 13분의 9가 나와야 되지 않나?
네.
그래야지만 반절 쳐서 26분의 9 나오지. 그래서 일단은 여기가 13분의 9거든.
네.
근데 최종 목표는 이제 P점을 구하는 건데. 근데 보면은 여기 아까 전에 2대1 외분점 2대3 외분점 그런 게 있어서 이거랑 평행한 선을 그어. 이렇게. 그래서 교점이 이렇게 있지. 자, 그 다음 잘 따라와. 그러면 봐봐. 얘랑 닮으면 총 3개를 쓸 겁니다. 닮음이 3번이나 나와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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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다시 말해서 야, 그림 봐. 계속 그림 봐. 그림. 이거랑 그림 봐. 그림.
이거랑 두 배 닮음이죠. 1대2 닮음이지.
네.
야, 이거 지금 눈에 들어와? 얘랑 얘랑 길이 같으니까? 그럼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아, 잠깐만요. 일단 1대2 닮음이죠. 1대1 닮음이고, 그 다음에 야, 여기에서 그대로 내려줘. 자, 그대로 내립니다. 내리고 잘 보세요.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가 길이가 같죠? 그치?
네.
그래서 자, 요거 보이니? 얘랑
음.
얘가 다시 1대2 닮음이지. 다시 말할게.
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같잖아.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가 두 배 닮음이지, 두 배. 그러면은 여기에다 얼마를 주냐면 13분의 18 이렇게 주는 거야.
3,
설명 이해가 돼?
네.
자, 그 다음에 잘 봐. P점의 좌표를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근데 P점을 그대로 내려 꽂아. 이렇게 내려 꽂습니다. 이렇게 꽂아요. 꽂고 그대로 여기도 내려 꽂아. 그럼 잘 봐. 얘랑 놓고 보면은, 자, 따라와. 지금 파란색끼리 길이 3개가 서로 같아요. 그래서 잘 봐. 얘랑 얘랑 얘가 1대 2대 3 닮음이야. 다시 빰빰빰 같아요. 이거 이거 이거가 다 닮음이라고. 근데 여기가 13분의 18이었지.
네.
그래서 2대 3이지.
네.
괜찮냐? 그러면은 아, 여기 너무 복잡 눈에 안 들어오는데 여기가 다시 2대 3이지. 그래서 요쪽 길이가 13분의 12 이렇게 떨어져. 그러니까 이해가 되니? 그러면은 자, 봐봐. 그러면 이제 끝났어. 야, P점 좌표가 P점에 Y좌표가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이 P점은 당연한 얘기지만 원판 위의 점이잖아. 원판 위의 점인데 지금 이 원판이 이거거든요? 원판이? 이거라서 P점의 X좌표가 이렇게 나와. 그럼 P점 좌표 나왔으니까 A점이랑 하면은 기울기 구할 수 있지. 다 풀었지? 끝내주지. 그 느낌이 없어 지금? 그 닮음 되게 신기하지 않아?
네.
감흥이 없냐? 닮음 3개 썼잖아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 10분 남았어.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36번이 뭐죠? 36번. 자, 여기 지울게요. 36번이요. 여기 옆에다 쓰면 될 것 같아. 36번. 야, 씨, 오늘 맘 먹고 들어왔는데. 야, 나 이거 진짜 이거 다 풀어줄 생각으로 들어온 거야 오늘. 수업 들어오기 전에. 도저히 진짜 내 역량 부족인지 이게 시간 안에 하는 게 진짜 이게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진짜.
아, 너무 문제 너무 어려워. 자, 36번 갈게요. 두 문제는 풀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문제 해석 되니? 해석 가능하니? 그러니까 그 선분 길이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잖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것도 그냥 그림 이쁘면 장땡이에요. 아, 진짜로. 그림 이쁘면 돼. 진짜 별거 없어. 그림만 이쁘면 다 풀려. 자, 보여줄게. 자, 이렇게 그려봐. 그러니까 그게 뭐 좌표 평면이 필요가 없어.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면 X축, Y축이 필요가 없어요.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자, 잘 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선, 그 직선이 이렇게 하나 뚫고 지나가는 거지.
네.
그 원과 원 사이를 가로질러서 지나가요. 기울기는 45도고. 근데 얘네가 원하는 게 이제 뭐냐면은 여기에서 여기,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원에서 P점이 이렇게 하나 돌고 두 번째 원에서 Q점이 돌아요. 근데 이 P점에서 여기 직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 꽂고 여기서도 이렇게 내려 꽂습니다. 그러면은 요 수선의 발 H1, H2가 있겠지? 근데 그 H1, 2가 가장 가까울 때랑 멀 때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뭐를 생각하냐면은 자, 봐봐. 이렇게 생각해봐. 자, 생각을 따라와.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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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 있을 때랑 그 다음에 자, 봐봐. 가장 가까울 때는 언제냐면, 그러니까 계산에 의존하면 절대 안 되고 자꾸 그림을 보란 말이야. 자, 이렇게. 그러니까 Q점이 여기 떨어져. 여기 떨어지면은 여기가 H1, 그 다음에 여기가 H2. 그러니까 이게 가장 가까울 때지.
네.
이때보다 더 가까워질 수가 있니? 안 되죠. 그러니까 가장 멀 때는 언제냐면은 그대로 내려 꽂아. 그러면 여기가 H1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바깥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H2거든? 그래서 요때랑 요때를 구하는 게 목적이야. 근데 얘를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가만있어. 반지름 얼마지? 두 칸에 한 칸.
2.
Thank you. 두 칸에, 이거 이 문제 풀면 거의 시간 끝날 것 같은데? 두 칸에 한 칸이죠. 그쵸? 그러면은 가만있어봐. 자, 봐봐. 싸라라 싸라라 이렇게 가서 아, 휘었어.
이렇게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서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길이가 필요한 거잖아. 근데 정확히 말하면은 그거보다는 여기에서부터 요 점까지가 되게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이 길이가 지금 되게 중요해. 왜냐면은 이 길이만 구할 수 있으면은 이 길이에서 반지름 두 개 빼면은 최소가 나오고요. 반지름 두 개 더하면은 최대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 설명 이해가 되지? 그러니까 여기 이 길이만 구할 수 있으면은 여기서 반지름 봐봐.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두 칸이고 여기가 지금 한 칸이잖아. 그러니까 반지름 두 개 빠지면 최소. 반지름 두 개 더하면 그러니까 여기가 두 칸이고 여기가 한 칸이니까 반지름 두 개 더하면 최대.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H1, 2를 구한다라기보다는 요점부터 요점까지. 그러면 뭐 편의상 뭐라고 할까? 뭐 large AB라고 할까? 그러니까 선분 AB. 그러니까 이거를 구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 오히려. 최대 최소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것만 구하면 최대 최소는 자동으로 나오니까. 그럼 지금 이 길이를 구하는 건데 내가 아까부터 말했듯이 그림이 지금 되게 중요하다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AB 요 길이잖아. 근데 그 길이랑 뭐랑 같니? 이거랑 같잖아. 그래서 오히려 여기 길이를 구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 아이씨, 만만치 않아. 야, 그럼 봐봐. 이거 잡아봐. 잡으면은 어쨌든 이거 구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점점 거리지. 점점, 그러니까 그 중심부터 중심까지 거리니까 계산 생략 루트 130 나와요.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 길이가 필요한데 이 길이는 어떻게 가냐면은 이 중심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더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를 더하면 이 길이가 나온다는 거지. 계산이 지금 너무 많아서 그래. 다시 한번 얘기할게. 그러니까 이 길이, 이거 설명 이해가 돼?
네.
그러니까 점직거리 하면 이 길이 나올 거 아니야? 그 다음 또 여기서부터 이 직선까지 점직거리 하면 이 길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이게 나오죠. 동의하니?
네.
그래서 이 길이를 구한다고 계산 생략 하면은, 아, 이거 얼마였더라? 오, thank you. 언제, 어떻게 그렇게 빨리 했어? 아, 맞았구나. 어떻게 그렇게 빨리 했지? 여기가 7루트 2예요? 그러면 어쨌든 이 길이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때려주면은 내가 계산을 다 해왔거든, 미리. 루트 32로 나와. 계산을 해주면. 그래서 루트 32에다가 2랑 1을 더하든가 2랑 1을 빼면은 최대 최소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계산 너네가 해봐. 이거 별거 아니잖아. 계산 너네가 하시고 이 전체적인 스토리를 이해하란 말이야.
아, 괜찮니? 5분 남았는, 이건 그냥 마무리 합시다, 이거는. 아무튼 더 풀어줘? 아이씨. 야, 그 밖에 있는 애들도 들어와서 얘기해야지. 여기서 마무리할게. 아니, 밖에 있는 애들도 좀 들어오라고 해서 얘기하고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 야, 옆반은 끝났어.
네, 정답 15. 정답 15. 너무 커서 제가.
얘기만 좀 하고 마칠게요. 일단 오늘 원방 수업 듣느냐고 고생 많았습니다. 상당히 고생 많으셨고, 많이 힘들었을 거야 아마. 역대급으로 힘들었을 거야. 고생 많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일단은 얘기 조금 하고 마무리할게요. 지호는 지호 어디? 지호 안 왔지. 내일 10시에 10시까지 오시면 되고, 일단 그냥 홀로 올라오면 돼. 8층 홀로 와서 그냥 혹시라도 내가 늦게 올 수 있으니까는 그냥 와가지고 여기 앉아서 공부하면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우리 지금 교재는 가만히 있어보자. 교재는 저기 세 권 지금 다들 받았지? 그치? 세 권 다 받았을 것이고, 아, 저 동현이도 와야 된다 참. 동현이 까먹었네.
네, 내일 10시.
10시, 10시. 10시 오전에 오면 되고, 교재는 지금 다들 받았죠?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생각을 했을 때는 원을 오늘로서 끝났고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우리가 토요일 반이잖아. 그래서 토요일 날 도형의 이동 모의고사를 좀 풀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도형의 이동을 풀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서 함수 안 풀었지. 그래서 토요일 날 도형의 이동 풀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시간이 한 1시간 남는다 그러면 얘 개별 지문으로 돌릴게요. 토요일 날. 그 다음에 일요일은 함수를 풀게. 근데 마찬가지로 함수를 풀고 시간이 좀 남을 수 있잖아? 남으면은 그냥 개별 지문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그거만 하고, 그러면 이제 심화 기출 남는 거거든? 근데 심화 기출부터는 지금 보면은 지우도 시험 끝나고 서연이도 시험 끝나고 서희도 시험 끝나면 지금 남는 애가 몇 명이지? 야, 남는 애 다 손 들어봐. 아, 잠깐, 가영은 이쪽 반 아니잖아. 그럼 다 손 들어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명밖에 안 돼. 남는 친구들이. 그럼 6명밖에 안 되니까 6명 정도면은 그냥 판서 수업 안 하고 그냥 개별 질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인원수가 적게 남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인원수가 많잖아. 근데 얘들 다 빠지고 나면 6명 딱 남는 거니까 그때부터는 그냥 연습장에 다 풀어줄게. 오케이? 그래서 다음 주까지 수업을 진행하면 깔끔하게 모의고사까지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럼 3차 교재는 하나씩 개별 질문 하는 걸로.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시험 늦게 보는 친구들을 기준으로 얘기하면 3차 교재까지 다 풀을 수 있겠니? 목요일 날, 그 다음 주 토요일 날 올 때까지 가능하겠냐? 뭐 영복이나 저기 영생이나? 심화 교재까지. 야, 지금 영생 3인방은 어디까지 했냐?
인증기출 풀고 있.
심화 기출? 아, 1차?
응.
그러니까 임금 기출이 두 가지가 있잖아. 1, 3차를 풀고 있다고?
3차.
푸는 중이라고? 3차 교재 끝내오는 거 가능하겠니? 영생 3인방? 그 양 그거 엄청 어려울 텐데. 개별 질문 받아줄 테니까는 안 되는 거 다 별표 치고 풀 수 있는 것만 다 풀어와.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3차 교재 끝내오시고, 동현이랑 지호는 내일 오기로 했고, 그 다음에 서현이가 하루 뒤지. 그치? 하루 뒤니까 서현이가 화요일날 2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서현이가 화요일날 2시로 하고, 아무튼 나한테 연락을 좀 해줘. 나도 헷갈리니까. 근데 그날 거의 너 혼자야. 너 혼자니까는 질문은 뭐 그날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했다. 아, 동현아, 잠깐만 남아봐. 잠깐만.
절대 부등식 좀 뽑아달라고 했잖아. 아니. 근데 그 절대 부등식 뽑아달라고. 그래서 잠깐 보자. 나 조금만 이따 뽑아줄게. 잠깐만 기다려.